스텔라예요. 오늘은 이쪽 손 프렌치 한번 해보려고 하거든요. 네, 이 손 프렌치를 이제 이쁘게 라인을 따기 위해 딥 프렌치 말고 그냥 프렌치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하는데, 일단 손톱이 여기 프렌치 라인 할 요 이게 완벽하게 라인을 해놔야 돼요. 근데 제가 쉐입을 잘못 잡고 뭐 이, 이렇게 봤을 때랑 또 이렇게 봤을 때랑 손톱 모양이 좀 틀리거든요. 이쪽이 조금 휘었어요. 그래서 폼을 끼워가지고 형태, 형태를 좀 완벽하게 만들어 놓은 다음에 프렌치를 이쁘게 따보려고 해요. 저야 뭐 시간이 많아가지고 <laughs> 이런 짓을 하는데 보통 샵에서는 이렇게까지 하기는 좀 힘들죠. 손톱이 있기 때문에 프렌치 팁을 끼우고 길이를 내줄 건 아니고 그래서 좌우 대칭을 맞추고 라인도 좌우 대칭 맞게 완벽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해야 되겠네요. 모양이 찌그러져서 자세히 보시면 알겠지만 좀 안 예뻐요. 저는 그래서 아크릴 클리어 파우더를 이용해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너무 갈아내가지고 살짝이지만은 모양이 안 예뻐요. 그래서 살짝 만들어준 다음에 쉐입을 다시 잡아가지고 <laughs> 이쁘게 해보려고요.
자, 이 정도 하면은 이제 경사도라든가 조금 쭉 조금 추가할게요. 이렇게 세워서 보면은 조금 부족한데 조금만 더 <laughs> 추가해 볼게요. 이 정도 해주고 나머지는 파일로 만들어 줄게요. 셀프라서 이게 파일 안 쓰고 하기는 조금 힘들 것 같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대회 나가실 때 그럴 때도 이쪽 손이, 요 손이 이름을 잘 모르겠대. 단지, 단차. 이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폼 끼우기도 힘들고. 그런 경우 미리 아크릴로 교정을 살짝 해가지고 대회에 나가세, 나가셔서 이제 프렌치 하는 것도 작은 팁이에요. 그리고 프렌치 라인을 이쁘게 따기 위해서는 손톱에 굴곡이 없어야 돼요. 굴곡이 있으면은 제가 잠깐 설명을 좀 하자면은 굳을 동안에 손톱이 있으면 여기 굴곡이 살짝이라도 있으면 라인이 정확하게 안 나와요. 반듯하게 약간 찌그러지게 이렇게 나오는데, 이거를 해결하는 게 이제 베이스, 베이스 단계에서 요걸 채워주면은 해결이 돼요. 그러면은 라인이 깔끔한 라인이 나오겠죠. 어느 정도 굳었네요. 파일 작업. 마음이 급해서 살짝 들, 덜 굳었는데 좀 덜 굳었네요. 파일 작업으로 이제 손톱 모양을 완벽하게 만들어주고 나서, 저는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하는 게 네일 할 때 조형미예요. 조형미. 손톱 모양. 완벽한 모양을 만들어 놓고, 어, 백 퍼센트 완벽할 순 없지만은 최대한 노력해서 만들어 놓은 다음에 거기서 칼라든 뭐 아트든 해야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첫 번째가 손톱 모양 이쁘게 만들어 놓는 거. 그걸 첫 번째로 생각해요.
얼마 전에 이제 댓글 주신 분이 있는데, 제가 베이스 바르고 위에다가 조금 두툼, 두툼하게 오버레이 했는데 왜 그런 걸 이제 왜 그런 식으로 하냐 이런 식으로 댓글 주신 분이 있는데, 뭐 유지력, 유지력도 좋아지지만은 손톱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거를 베이스 단계에서 만들어줄 수도 있고 나중에 다 하고 나서 만들어줄 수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뭐 베이스 단계에서 할 때도 있고 베이스 다 끝나고 나서 이제 마지막 마무리 단계에서 오버레이를 할 때도 있는데, 경우에 따라서 조금씩 틀리게 해요, 저는. 여러분이 국시에서도 이제 sculpture 연장할 때 모양을 만들어 주잖아요. 그 단계를 하는 거예요. 손톱 모양을 이쁘게. 셀프로 안 하면은, 셀프로 안 하고 직접 이제 샵에서 시술할 때는 요 단계가 조금 줄겠지요. 만들어줄 때서부터 어느 정도 신경 써서 만들어주니까. 확인해 가면서 하이 포인트가 조금 높네요. 샵에서는 이제 프렌치 할 때 요렇게까지 신경 써서는 못했는데 요즘에 한가하니까.
프렌치가 이쁘게 나올 것 같네요. 이제 쉐입만 조금 이쁘게 잡으면 될 것 같아요. 반대쪽으로도 아직은 이제 손톱 살짝 만들어준 게 안 보이는데 정도 해서 이제 어느 정도 반대쪽으로도 보고. 그래도 <clears throat> 요거 하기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제가 봐도 백 퍼센트는 아닌데 그래도 하기 전보다는 훨씬 나아진 것 같아요. 살짝. 그래서 베이스를 한번 발라줄게요.
이쪽에 만들어 놓은 거 조금인데 쭉 바깥쪽으로 만들어 놓은 게 화면에는 잘 안 보이는데 모양, 모양이 완전 틀려요. <laughs> 그래서 프렌치는 더더욱 그런데 손톱이 찌그러지거나 그러면 프렌치 해놨을 때 이쁘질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손톱 모양에 좀 신경을 쓰는 편이에요. 해놓고 이제 프렌치 하기 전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툴 핑크예요. 코랄. 코랄 손으로 손톱, 이제 원래 손톱 색깔이 이쁘신 분도 있지만 이쁘지 않으신 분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요거 한번 깔아주고, 요거를 뭐 그라로 깔아주고 해도 되고 그냥 풀로 깔아주고 해도 되는데 저는 그냥 풀로 깔아주고. 깔아주면은 손톱 컬러가 더 이뻐 보여요. 색이 연하기 때문에 저는 한번 원래 동양인들 피부톤이 노랗기 때문에 코랄 쪽 코랄 쪽 컬러가 이뻐요.
뭐 프렌치에 화이트, 화이트, 화이트로 프렌치 라인을 따줘볼게요. 중심에서 이제 붓, 붓에 있는 양을 최소한으로 해가지고 라인을 별로 안 예뻐요. <laughs> 지우고 다시 할게요. 요 정도. 한 세 콧 정도 할게요. 이 정도 그냥 일단 해주고 두 콧에서 조금 더 정교하게. 여기 가장자리를 할 때는 저는 붓을 좀 세워가지고 해줘요.
별로 안 예쁜데요. <laughs> 가장자리를 너무 좀 쳐, 쳐냈어야 되는데 쳐내질 않은 것 같아요. 뚱뚱해 보여요. 이렇게 보면 괜찮은데. 딱히 마음에 들진 않는데 완벽한 프렌치는 안 된 것 같아요. 뒤쪽에서 이렇게 볼 때는 이쁜데 돌리면은 여기 이렇게 보면 괜찮은데 이렇게 딱 펴놓고 보면 퍼져 보여요. 다음에 할 때는 이렇게, 이렇게 봤을 때 예쁘니까 이렇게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여러분한테. 그리고 여기 조금 부족한 것 같은 데를 붓을 세워가지고 살살살살 해주면 돼요. 이쪽 부분도 조금 지지거리는데 이런 게 이제 샌딩을 완벽하게 안 해가지고 <laughs> 샌딩을 좀 더 신경 써서 완벽하게 해야 돼요. 이렇게 살짝 지지거리는 거 <clears throat> 보이실까 모르겠는데 요게 이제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샌딩이 완벽하게 안 돼 있어가지고 라인 정리가 이쁘게 안 나오는 거죠. 음, 라인을 하고 핑크 글리터로 라인을 살짝 따줄게요. 저는 저는 뭐 이 라인 따는 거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인데 저는 라인 따는 걸 좋아해요.
살짝. 그래서 제가 이제 샵에서 일할 때도 프렌치 하는 언니들은 이 라인을 살짝 다 따줬던 기억, 기억이 있는데, 라인 따는 젤은 좀 걸쭉한 게 좋아요. 그래야지 시간 없을 때 싹 따줄 수 있으니까. 살짝만 따줄게요, 라인. 자, 해주고 이제 탑하면은 끝이에요. 시간이 엄청 <laughs> 삼십 분이나 돼. 자, 탑하고 마무리할게요. 자, 이쁘네요. 여기서 봤을 때는 만족스러워요. 항상 볼 때 제가 시야가 좀 완벽하게 들어가질 않아가지고 여기서 봤을 때는 조금 만족스럽지 않은데 여기 양쪽 사이드가 좀 펑, 펑퍼짐해져 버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는 만족스러운데 다음 할 때는 조금 더 완벽하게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하네요. 자, 큐어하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프렌치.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손톱 모양이 좀 찌그러졌거나 할 때는 뭐 손톱을 살짝 만들어 줘가지고 프렌치를 하거나 하면은 이쁘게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도 뭐 셀프를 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샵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그렇고 한번 해보세요. 괜찮아요, 나름. 조금 들고워졌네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제일 이쁜 방향으로 <laughs> 보여드릴게요.
여기는 마음에 드네요. 자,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 이제 우한폐렴 조심하시고 항상 여러분 인생의 주인으로 사세요. 안녕, 스텔라였어요.